안녕하십니까, 박상봉입니다. 오늘은 리치 타입의 CRX18 모델에 대한 장비 주유 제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비 적재 능력 1750kg. 이 장비는 모델명에서 보신 바와 같이 10.8톤의 적재물을 적재할 수 있지만 실질적인 적재 하중은 1750kg입니다. 2번 하중 중심. 하중 중심은 포크 전면에서 500mm가 하중의 적재 중심점이 됩니다. 최대 이상 높이. 최대 이상 높이는 마스트에 따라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보고 있는 장비의 마스트 높이는 5000 마스트고 스탠다드 사양은 3000 마스트입니다. 옵션에 따라 마스트의 높이는 여러 가지가 됩니다. 그래서 옵션에 따라 최대 이상 높이는 변합니다. 실질적으로 지금 CRX18 모델의 스탠다드 마스트는 3000 마스트입니다. 자유인상 높이. 자유인상 높이는 410mm. 지금 현재 보시고 있는 모델은 3단 마스트고 스탠다드 차량은 2단 마스트이기 때문에 자유인상 높이가 조금밖에 안 나옵니다. 지금 이와 같이 3단 마스트를 장착하게 되면 포크가 많이 올라와도 전고가 변하지 않죠. 그래서 3단 마스트를 사용하면 자유인상 높이를 훨씬 더 많이 쓸 수 있습니다. 포크 상승 속도 부하시 300mm, 무부하시 460mm. 포크 상승 속도는 운전자가 리프트를 완전히 최대한 당겼을 때 포크가 올라가는 속도를 얘기합니다. 포크 하강 속도 부하시 530, 무부하시 440mm. 포크 하강 속도는 사용자가 레버를 완전히 밀었을 때 포크가 내려오는 하강 속도를 얘기합니다. 포크 경사 각도 전방 3도, 후방 5도. CRX 모델은 틸트가 carriage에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마스트가 움직이진 않고 포크만 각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3도가 기울어지고 뒤로 5도가 기울어집니다. 주행속도 부하시 10.4km, 무부하시 10.4km. 이 지게차의 주행속도는 10.4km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사용자의 작업 조건에 따라 주행속도를 높이거나 낮출 수 있습니다. 핸드셋으로 조정을 하면 사용자가 원하는 속도는 얼마든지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13번 최소 회전 반경 1754mm. CRX 모델 같은 경우에는 장점이 최소 회전 반경이 작다는 거죠. 최소 회전 반경은 지게차가 핸들을 최대한 꺾어서 회전했을 때 반지름을 얘기하는 겁니다. 회전 지름은 3m가 조금 넘어갑니다.
14번 직각 적재 통로폭 1754mm. 직각 적재 통로폭은 지게차가 전진해서 90도로 꺾은 다음 적재물을 적재하고 다시 되돌아올 수 있는 최소한의 폭을 얘기하는 거죠. 15번 reach stroke 2단 730, 3단 630mm입니다. CRX 모델은 마스트가 앞뒤로 움직입니다. 그래서 최대한 움직이는 거리를 나타냅니다. 2단 마스트보다 3단 마스트가 거리가 조금 작죠. 16번 등판 능력 부하시 19.1%입니다. 이 지게차가 경사로를 올라갈 수 있는 경사 각도를 얘기하죠. 17번 등판 능력 무부하시 30.2%. 지게차가 적재물을 적재하지 않고 등판할 수 있는 등판 능력을 얘기합니다. 18번 전장 reach out 2단 마스터 2855. Reach를 최대한 밀었을 때 포크 끝에서 지게차 끝에까지의 거리를 얘기합니다. 3단 마스터 2824. 3단 마스트는 reach stroke가 조금 작기 때문에 2단 마스트보다는 조금 작게 나옵니다. 전장 reach in 2단 마스트 2125. Reach를 최대한 당긴 상태에서 포크 끝단에서 지게차 끝에까지의 거리를 나타냅니다. 3단 마스트 2194. 3단 마스트 같은 경우에 마스트가 조금 더 덜 들어오기 때문에 전장이 조금 더 길어지죠. 전폭 2단 마스트 1090mm, 3단 마스트 1169mm. 전폭은 왼쪽 측면에서 오른쪽 측면까지를 거리를 나타냅니다. 3단 마스트를 달게 되면 전폭이 조금 더 넓어집니다. 24번 마스트 전고 상승시 3929mm. 마스트를 최대한 높이 올렸을 때 지면과 마스트 레일의 높이를 얘기합니다. 마스트 전고 하강시 1995mm. 마스트를 완전히 내렸을 때 지면과 마스트의 높이를 얘기합니다. 이 높이는 스탠다드 사양일 때 3000, 스탠다드 3000 마스트일 때 치수이고 마스트의 옵션에 따라 전고는 달라지겠죠. 26번 오버헤드 가드 높이 2275mm. 지면에서 이 오버헤드 가드 높이까지의 거리를 나타냅니다. 27번 포크 사이즈 35 곱하기 100 곱하기 920. 포크 사이즈는 두께가 40, 폭이 100, 길이가 920mm입니다.
30번 축간거리 1500mm. 축간거리는 로드 휠과 드라이브 휠과의 중심점의 거리를 나타냅니다. 31번 드라이브 휠 315 곱하기 145. 드라이브 휠은 뒤쪽 문을 여시면은 안쪽에 장착되어 있습니다. 드라이브 휠의 폭이 315mm고 넓이가 145mm입니다. 32번 로드 휠 254 곱하기 114. 로드 휠의 전체적인 지름이 254mm고 로드 휠의 폭이 114mm입니다. 33번 캐스트 휠 204 곱하기 76. 캐스트 휠은 운전석 아래 위치해 있고 캐스트 휠은 두 개가 들어갑니다. 34번 브레이크 기계식. CRX 모델의 브레이크는 뒤에 문을 여시면은 이와 같이 드라이브 모터 위에 기계식 브레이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운전자가 운전석에 있는 페달을 밟으면 브레이크 페달이 벌어지면서 제동이 해제가 되고 페달을 떼면 다시 스프링 힘에 의해 제동이 됩니다. 해제됐다가 잡혔다가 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35번 배터리 용량 48V 335A. 이 지게차에 들어가는 기본적인 스탠다드 사양의 배터리 사양은 48V에 335A의 배터리를 사용합니다. 배터리 중량 480kg. 장비 중량이 아닌 배터리의 무게만 480kg가 됩니다. 37번 주행모터 용량 8.3kW. 주행모터이고 주행모터의 용량은 8.3kW입니다. 38번 유압모터 용량 14.0kW. 유압모터는 오른쪽에 보이는 모터가 유압모터고 유압모터의 용량은 14.0kW의 모터의 용량을 사용합니다. 39번 조향모터 용량 0.3kW. 조향모터는 이쪽에 보시는 모터가 조향을 하기 위한 조향모터이고 0.3kW의 용량을 사용합니다. 40번 제어 방식 MOS FET 인버터. 왼쪽에 보시는 제어 장치가 주행을 제어하는 주행 컨트롤러, 유압을 제어하는 유압 컨트롤러입니다. 컨트롤러는 이태리의 짜피라는 회사의 인버터를 사용합니다. 41번 충전기. 충전기는 220V, 380V, 440V 종류가 세 가지가 있으며 공장에 들어오는 전기에 따라 충전기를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43번 포크 최대 벌림폭 2단 마스트 718mm. 포크의 최대 벌림폭은 포크를 최대한 양쪽으로 벌렸을 때 거리를 나타냅니다. 마스트가 2단 마스트일 때와 3단 마스트일 때에 따라 포크의 벌림폭이 달라집니다. 3단 마스트의 벌림폭은 798mm입니다. 35번 장비 무게. 스탠다드 사양의 장비의 무게는 2318kg입니다. 그리고 3단 마스트를 장착했을 때는 2450kg가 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